안녕하세요. 내가 바로 ESG 리더, 환경지킴이의 길잡이, 라이크 그린, 그린클래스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생물 다양성은 우리의 미래 수업을 진행할 그린쌤 김지윤입니다. 여러분 모두 만나서 반가워요. 이번 시간에는 생물 다양성이 우리의 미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첫 번째, 지구에서 사라지고 있는 생물과 줄어드는 생물 다양성, 두 번째, 우리가 생물 다양성을 지켜야 하는 이유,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생물 다양성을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친구들 뉴스나 우리 주변에서 생물 다양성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생물 다양성은 무엇일까요? 생물 다양성은 지구에 서식하는 수많은 식물, 동물과 같은 생물의 종 다양성, 그리고 종의 유전적 다양성, 그리고 생물의 서식지와 생태계 다양성을 모두 아우르는 포괄적인 개념이에요. 이렇게 생물 다양성은 세 가지 수준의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종 다양성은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식물과 동물 같은 다세포 생물뿐만 아니라 현미경으로만 볼 수 있는 박테리아나 원생생물 같은 단세포 생물도 모두 포함하는, 즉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종의 다양성을 뜻하는 개념입니다. 생태학에서는 생물 종수와 그리고 종의 빈도를 포함해서 종 다양성을 표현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유전적 다양성은 소나무와 같은 하나의 종을 이루는 개체나 같은 종의 개체들이 모인 집단인 개체군 사이에 유전적 특징이 다양해서 유전적 변이가 높은 것을 뜻하는 개념이에요. 마지막으로 생태계는 생물과 그 생물들이 살고 있는 주변 환경의 유기적인 연합체를 뜻하는 개념인데요. 생물 다양성에서 말하는 생태계 다양성은 생물들이 여러 가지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습지 생태계, 사막 생태계, 해양 생태계, 그리고 산림 생태계나 극지 생태계와 같이 다양한 종류의 생태계가 존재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생물 다양성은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지속가능한 발전, 인간의 삶의 질 개선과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침팬지 행동 연구자이면서 환경운동가이신 제인 구달 박사님은 생물 다양성을 거미줄에 비유해서 설명했는데요.
거미줄이 여러 개의 실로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한 칸 한 칸 찢어지다 보면 결국 거미줄 전체가 다 망가지는 것처럼 생물 다양성이 사라지면 지구 생태계의 균형이 무너지고 결국 지구 생태계의 일원인 인류의 생존도 어려울 수밖에 없다고 강조하셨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 지구의 생물 다양성은 빠르게 소실되고 있습니다. 2022년 10월 발간된 세계자연기금 WWF의 지구생명보고서 2022에 따르면 1970년부터 2018년까지 약 50년 동안 포유류, 조류, 양서류, 파충류, 그리고 어류를 포함한 전 세계 야생동물 개체군의 크기와 규모가 평균 69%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 생물 다양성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는 라틴 아메리카 및 카리브해 연안의 경우에는 야생동물 개체군의 규모가 평균 94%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 생물 다양성 감소의 영향이 매우 심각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외에도 유럽 및 중앙아시아 지역에서는 야생동물 개체군 규모가 평균 18% 감소했고요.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아시아 및 태평양 지역에서는 평균 55% 감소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아메리카와 아프리카에서는 야생동물 개체군의 규모가 각각 20에서 60% 이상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지금 설명해드린 각 대륙의 감소 비율은 1970년도에서 약 50년간의 감소 비율로 주로 개발도상국이 많은 대륙에서 큰 감소를 보이고 있는데요. 실제 21세기 동안의 야생생물의 개체군 감소는 모든 대륙에서 지금 본 수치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지구의 생물 다양성은 왜 줄어들고 있는 걸까요? 안타깝게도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우리 인간의 과도한 욕심 때문이에요. 산업화와 기술 개발 등으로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면서 전 세계 인류가 필요로 하는 절대적인 공간과 자원의 양이 많아졌고, 이로 인해 증가한 화석연료의 사용, 도시의 확장과 토지, 해양 이용의 변화, 과도한 자원의 이용, 환경오염, 인간의 이동으로 인한 침입종의 증가, 이러한 이제 인간 활동의 영향이 커지면서 생물 다양성이 감소하는 속도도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도시나 농경지의 확장, 자원 이용을 위한 서식처의 파괴는 생물 다양성 감소의 가장 큰 원인으로 세계 과학자들이 뽑고 있어요. 이러한 생물 다양성의 감소는 전 지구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기후변화의 속도도 더욱 빠르게 만들 수 있는데요. 생물 다양성이 감소하면 생물권에서의 대기의 탄소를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고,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나무나 토양에 저장되어 있던 탄소가 대기 중으로 방출되어서 온실기체의 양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생물 다양성을 지켜야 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우리 인류는 우리가 먹고 입고 생활하는 데 필요한 자원들을 생물 다양성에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주요 식량 자원으로 이용되는 식물의 약 75%는 꽃가루를 실어 나르는 곤충과 동물의 역할이 필수적이에요. 만약에 이러한 꽃가루의 수분을 도와주는 곤충과 동물들이 지구에서 사라진다면 인류의 식량 생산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전 세계 인류의 약 29%에 해당하는 20억 명은 아직까지도 나무를 연료로 사용하고 있고 약 58%인 40억 명 이상의 천연물을 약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생물 다양성의 급격한 감소는 우리 인류의 생존에 직접적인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우리 농업의 경우에는 생물 다양성이 없다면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할 식량을 만들 수 없어서 더욱 치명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과일 중에서 바나나 좋아하시나요? 많은 과학자들이 이대로 가면 바나나는 우리 식탁에서 사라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어요. 바나나를 말라 죽게 만드는 곰팡이병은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는데, 우리가 먹고 있는 개량된 바나나는 유전적 다양성이 없어 바나나가 전멸할 정도로 곰팡이 감염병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생물 다양성이 없다면 전 세계가 주식으로 사용하는 쌀이나 옥수수, 밀, 콩 같은 작물들도 큰 위기를 맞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생물 다양성은 지구 환경 유지에도 매우 필수적인 요소예요. 다양한 생물들은 환경오염 물질을 흡수하거나 분해해서 대기와 물, 그리고 토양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또 토양을 비옥하게도 하고 적절한 기후를 유지하게 해서 우리가 아주 좋은 기후에서 생활할 수 있게도 도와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숲속의 나무들은 다양한 생물들의 서식처가 되고 산사태를 막아주면서 인간이 과도하게 배출한 탄소를 흡수하고 저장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생물들이 멸종해서 생물 다양성이 사라진다면 지구 환경은 급격하게 오염되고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도 더욱 빨라지게 될 거예요. 생물 다양성은 인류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의약품들은 대부분 지구의 생물 다양성을 바탕으로 개발됐다는 것 알고 있었나요? 미국의 경우 처방되는 약의 25%가 식물로부터 추출된 성분을 포함하고 있으며 약 3,000종류 이상의 항생제가 자연의 미생물로부터 얻어지고 있어요. 미래를 만드는 발명품 역시 자연으로부터 얻어지는 것이 매우 많아요. 예를 들어서 동물의 털에 붙어 이동하는 도꼬마리 씨앗에서 착안한 벨크로도 있습니다.
이처럼 생물을 본떠 새로운 기술을 만드는 것을 생체 모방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지구에서 진화하면서 가장 효율적인 신체와 생활 방식을 만든 생물들에게서 그 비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생체 모방을 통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적응할 수 있는 독특한 생김새의 로봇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어요. 이렇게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로부터 인간이 얻는 다양한 환경적 혜택을 우리는 생태계 서비스라고 부릅니다. 생물 다양성은 여러 종류의 생태계를 구성하고 지지하면서 앞서 설명한 인간 사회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생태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생물 다양성을 기반으로 하는 생태계 서비스는 크게 세 가지 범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식량, 물, 목재, 그리고 의약품을 제공하는 공급 서비스, 깨끗한 물과 공기를 만들어주고 온도, 기후를 조절해주며 토양 침식을 막아주는 조절 서비스, 우리에게 심미적으로 안정감이나 즐거움을 주고 예술적 가치를 제공해주는 문화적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생물 다양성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지구의 생물 다양성을 지키기 위해 1992년 5월 케냐 나이로비에서는 생물 다양성 협약이 채택이 되었습니다. 2022년 12월 기준에서 생물 다양성 협약에는 약 196개의 나라가 가입되어 있는데요. 협약에 가입한 나라들은 생물 다양성의 보전과 지속 가능한 이용을 위한 국가 전략을 세워야 하고 생물 다양성 조사 및 감시, 보호지역 지정을 위해서도 노력해야 해요. 또 자연 생태계를 개발할 때는 생물 다양성을 고려한 환경영향평가를 해야 하고 종자은행 설립과 같은 생물 보존 활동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나라의 유전자원을 마음대로 사용하면 안 되고 사용할 때는 해당하는 나라의 승인을 받고 공정한 비용을 지불하게 해 개발도상국의 생물자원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국제연합 UN 생물다양성협약 사무국에서는 2020년 9월 발간된 제5차 지구생물다양성 전망보고서를 통해서 생물다양성 감소를 막기 위해 크게 5가지 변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자연생태계의 보존과 훼손된 생태계의 복원 강화. 두 번째, 기후변화의 완화. 세 번째, 오염, 침입 외래종, 자원의 과잉 이용에 대한 인간사회 행동의 변화. 네 번째, 상품, 서비스, 특히 식품의 지속가능한 생산 방법으로의 전환. 다섯 번째, 소비되거나 낭비되는 자원을 감소. 우리가 이 모든 영역에서 어떤 유의미한 변화를 만들 수 있다면 생물 다양성 감소를 회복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세계 과학자들은 보고 있어요.
이러한 사회적인 노력과 더불어서 과연 우리 청소년들이 지금 당장 실행할 수 있는 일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세계자연기금 WWF가 발간한 청소년을 위한 2022 지구생명 보고서에서는 네 가지를 강조했는데요. 첫 번째, 사람과 자연의 모든 좋은 행동과 상품, 식품 등을 선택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간단한 예로 여러분들이 마트에 갔을 때 플라스틱 쓰레기를 많이 만들어내는 제품보다는 친환경 소재를 이용한 제품을 구매하는 행동들을 예로 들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 목소리 내기입니다. SNS는 물론 평화적인 시위, 블로그 글 작성, 지역신문에 기고하기와 같은 목소리 내기 활동을 통해서 학교나 기업, 그리고 살고 있는 지역이나 국가의 의사결정 시스템에 영향력을 직접 발휘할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자연에 관심을 가지고 야생생물을 지키는 것입니다. 시민과학 프로그램들도 좋은 예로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는 지구와 우리 자신의 미래를 위한 지속가능한 진로를 찾는 것입니다. 지속가능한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미래 세대인 바로 여러분들, 청소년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자, 무엇보다 더 늦기 전에 오늘부터 네 가지 행동 중에서 가장 작은 것부터 실천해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과 관련된 직업을 함께 알아볼까요? 생명을 지키는 멸종위기 야생동식물 복원 전문가는 야생동식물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증식시키고 복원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연과 생물에 관심을 갖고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하겠죠. 우리 친구들도 생명을 지키는 멸종위기 야생동식물 복원 전문가에 관심을 갖고 꼭 도전해보세요. 자, 오늘 우리는 생물 다양성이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구의 생물 다양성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우리 함께 고민하고 아주 작은 것부터라도 하나씩 노력해 보기로 해요. 꼭 약속합시다. 그럼 생물 다양성은 우리의 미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린쌤 김지윤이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